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네이버 스토어에서 웅바이크라는 쇼핑몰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번에 특가 세일을 하는 자전거가 예, 두 대가 있어서 예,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첫 번째 자전거는 휠러에서 나온 음, 상급 엠티비 이십칠 점 오 인치 바퀴고요. 예, 프레임 사이즈는 십오 점 오 인치. 예, 보통 키가 백육십에서 한 백칠십오 정도 되시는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예요. 예, 그리고 기아는, 어, 엑스티알, 예, 최상급이죠. 예, 크랭크 앞 이 단, 뒤에 sprocket 십이 단 해서 이십사 단 기아입니다. 물론 부품은 예, 크랭크, sprocket, 앞변속기, 뒷변속기 전부 다 엑스티알 구성이에요. 네, 그리고 어, 이 제품의 브레이크 역시 예, 최상급 브레이크죠. 예, 엑스티알 브레이크입니다. 어, 그리고 프론트 포크는 폭스, 예, 백 밀리미터 리모트 포크고요. 어, 자전거 휠은 역시 휠도 카본 휠이에요. 그리고 휠 사이즈는 이십칠 점 오에 이 점 일 사이즈. 예, 도로와 임도 주행에 아주 좋죠. 예, 카본 휠이라서 예, 좀 더 탄성도 좋고 가볍습니다. 그리고 시트포스트 역시 카본이고요. 네, 핸들바 역시 카본입니다. 네, 풀 카본 구성이에요. 네, 프레임도 역시 카본이고요. 네, 풀 카본입니다. 네, 풀 카본의 풀 엑스티알 구성이라 보시면 되고요. 어, 가격이 이십일 년도 버전 가격이고요. 칠백오십사만 원 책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원래는 이 포크가 카시마 코팅이 된 최상급 포크를 꽂으면 가격이 팔백오십만 원대, 예, 백만 원 정도 더 업이 되었던 제품인데, 어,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마침 그 시기에 예, 카시마 코팅된 폭스 최상급 샥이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가지고요. 예, 요 아래 등급의 샥을 꽂아서 네, 가격이 특가 형식으로 해서 칠백오십사만 원 책정이 됐었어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십일 년도까지는 자전거 가격이 굉장히 좀 뭐 이렇게 변화가 크게 없었어요. 근데 이십이 년도에 가격이 상당히 올랐습니다. 작년에 뭐 어떤 브랜드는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또 어떤 브랜드는 훨씬 더 올랐어요. 뭐 거의 삼십 퍼센트도 올린 분, 브랜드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십삼 년도는 가격이 또 오릅니다. 이미 확정이 됐고요. 예. 그, 자, 그러다 보니까 자전거 가격이 뭐 거의 이십일 년도 버전에 비해서 이십삼 년도 버전들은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지금 뭐 추세가 그래요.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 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자전거 구매를 지금 하시고 싶으신데 가격이 너무 올라서 망설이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십삼 년도 한 해 동안은 뭐 어쩔 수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자전거 가격이 절대로 내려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예, 자전거를 이십일 년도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가격적인 측면에서 가장 훌륭한 선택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네이버 스토어 웅바이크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을, 예, 특가 세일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가격이 칠백오십사만 원에서 오백 한 삼십만 원대 정도, 네, 그렇게 가격이 지금 다운이 됐어요. 예, 딱 한 대 있습니다. 예, 십오 점 오 인치 딱 한 대만, 네, 저희가 지금 특가 할인을 하고요. 제가 뭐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찍으면서 봐도 자전거가 참 이쁘네요. 색깔도 이쁘고요. 예, 그리고 뭐 또 가볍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사실은 제일 좋은 점은, 어, 이 자전거의 가장 큰 특징은 이십칠 점 오에 기어비가 이십사 단이라는 겁니다. 기어비가 이십사 단이면 뭐 저희가 요즘 십이 단 기아가 많이 나오는데요. 사실 십이 단 기아는 좀 약간 불편한 데가 있어요. 네. 앞에 크랭크를 삼십 티나 삼십이 티를 꽂으면 오르막은 참 좋은데 내리막에서 헛발질을 하게 되고요. 반대로 앞 크랭크를 삼십사나 삼십육 티를 꽂으면 평지는 아주 좋은데 오르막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에 크랭크를 뭘 꼽느냐에 따라서, 예, 삼십육 티를 꼽으면, 예, 평지는 좋고 오르막은 힘들고, 만일에 삼십이 티를 꽂으면 오르막은 좋은데, 예, 평지에서는 헛발질하게 되고, 예, 그런 불편함이 상당히 있어요. one chainring 십이 단은. 근데 지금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예, 이십사 단이 채택이 돼서, 예, 그런 뭐 기아비가 부족한 일은 오르막에서도 내리막에서도 없습니다. 예, 원래 십이 단 기아가 앞 변속은 안 하고 뒷변속만 해서 정신 건강에는 아주 좋아요. 예, 뒷변속만 하면 되니까. 그런데 이게 육체적인 <laughs> 부담감은 훨씬 큰 것 같아요. 예, 기아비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오르막에서 힘들든가 아니면 내리막에서 힘들든가, 예, 그래야 됩니다. 예, 실제로 뭐 십이 단 기아 타시다가 아, 자기 성향이 안 맞다고 다시 바로 파시고, 네, 이십사 단으로 가신 손님들이 몇 분 계셨어요. 예, 그, 그런 점을 잘 참고하시고요. 네, 이 제품은 이십사 단 이십칠 점 오, 예, 바퀴를 채용하는, 예, 기아, 어, 자전거입니다.